이렇게 색깔이 다르게 있습니다. 완전 잘 끊겨요. 폴리머 클레이 아시나요? 옛날에 되게 미니어처 할 때 많이 쓰였던 건데 이런 느낌이에요. 끊기는 게 이런 식으로 납니다. 이렇게 천천히 늘리면 안 늘어나진 않는 정도예요. 살짝 딱딱.
3,000원인데 정말 신기하게 이렇게 안에 가루 3개가 있고 자기가 맘대로 넣는 건가 봐요. 정말 인스타 슬라임 같을까요, 과연? 짠! 이렇게. 근데 얘는 클리어 슬라임이라고 하기엔 살짝 뿌연 느낌이 들어요. 그쵸? 뜯어봤는데요. 과연 느낌이 어떨지? 오! 젤몬보다 더 말랑말랑해요. 살짝 젤몬에 물 추가한 느낌? 이게 과일 토핑들이 있어서 그런지 상큼상큼해 보여요. 이제 한번 이걸 넣어볼게요. 이렇게 3등분을 하고 여기에 아직 이만큼 남아있어요. 얘네들을 넣어보도록. 아, 이게 있었구나. 비록 깨끗이는 안 떼어졌지만 보도록 할게요. 액괴만 이쁘면 되니까. 이거의 가격은 2,000원입니다. 오, 정말 마블링 이쁘죠? 첨벙첨벙. 이걸로 액괴 만들면 정말로 이쁠 것 같지 않나요? 오, 완전 이뻐. 로즈 색깔이에요. 물소리가 나요.
그 다음으로 볼 것은 우주 슬라임입니다. 이건 2,000원이고요. 짜잔, 완전 이쁘죠? 그라데이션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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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여기 보시면 반짝이 글리터도 있어요. 마블링까지 있다는 사실. 짠, 진짜 이뻐요. 제모 느낌이네요. 살짝 끊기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글리세린이고요. 한번 넣어볼게요. 섞어볼게요. 와우, 진짜 제가 글리세린을 추가했더니 이렇게 느낌이 좋아졌어요. 그 딱딱했던 것들이 이렇게 말랑말랑해지니까 훨씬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진짜 훨씬 좋아졌습니다. 더 마블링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글리세린을 대용량으로 인터넷에서 시켰는데 가까운 약국에서도 사실 수 있으니까 구매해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1,000원에서 2,000원 정도 할 거예요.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짱 좋습니다. 말랑이 것은 살짝 비싼 것 같아요. 그래도 부모님이 인스타 슬라임 못 사게 하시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뭔가 만지는 내내 단무지가 생각이 났습니다. <laughs> 아! 끝나기 전에 한번 순위를 매겨볼게요. 먼저 제일 이뻤던 거는 짜잔, 이겁니다. 이거 둘 다 마블링이 있는데요. 정말 너무 이쁜 마블링이었어요. 양은 얘가 더 적지만 색깔은 진짜 얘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것도 진짜 이뻤어요. 그리고 신기한 느낌의 슬라임은요, 이거였어요. 저한테는 되게 신세계였어요. 뭔가 느낌이 진짜 샤베트 스무디? 그런 느낌인데 잘 보시면 뭔가 모래 같은 것도 있고요. 1,000원 대비 진짜 괜찮았던 것 같아요. 향도 좋고. 오늘은 이렇게 해서 문구점 후기를 남겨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미니미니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